저것들을 지하실로 데려가라.
알겠습니다. 지하실?
지하실? 와, 나 무서워.
저기요, 지금 우리 어디로 데려가는 거예요? 조용해라!
아, 여긴 어디죠?
어디긴 어디야? 앞으로 너희가 있을 곳이디.
네?
살려주시라요, 살려주시라요.
저분은 왜 저런 거예요?
곧 니네들의 미래 모습이야.
네?
빨리 저짝으로 걸어가라. 이제 일어나시라요.
제 연기 어땠습니까?
아주 훌륭하기만 그래. 이따 금괴 1톤을 주갔어.
근데 왜 이런 연기를 시킨 겁니까?
방금 지나간 저 동무들을 참교육해야 돼서 기래.
아, 그럼 퇴근해 보겠습니다.
와, 여기서는 진짜 잘못하다가 큰일 나겠는데?
그럼 어쩌지?
착한 척해서 일단 여기서부터 벗어나.
그래, 알았어. 니네 지금 무슨 작당 모의를 하는 기야?
아저씨, 너무 죄송해요.
갑자기 왜 이래?
저희가 원래 그런 사람들이 아닌데 너무 힘들게 살다 보니 잘못을 저지르게 됐어요. 맞지, 오빠?
맞아요.
저희가 시키는 거 뭐든지 할 테니까 한국으로 보내주시면 안 돼요?
그럼 일주일만 지켜보고 정신 차린 것 같으면 한국으로 보내주갔어.
감사합니다.
민경아, 무슨 계획 있어?
당연하지, 오빠.
역시 내 동생. 와우!